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그 뭐냐 지컨 유튜브를 보고 이 그 뭐냐 국산 국산품 맞추기인가 그거를 해봤는데요. 계속 그 홍선대원군 그 그게 안 나와서 안 나와서 계속 했어요. 계속 무한 무한 굴림 했는데 드디어 드디어 나왔어요. 짜잔. 홍성대왕국. 서랑, 서양 오랑캐가 침범하였는데 싸우지 않으면 해칠, 아니, 싸우지 않으면 화칠 수밖에 없고 화친을 주장하면 나라를 파는 것이 된다. 구십 점. 자, 짜잔. 칠십삼 밖에 없다. 와, 오답노트. 제가 엄, 많이 좀 해봐서 그런지 다 이제 기억을 하고 있었어. 그러니까 이미 한 번 한 거는 기억을 좀 하고 있어서 뭔가 특징을 잡고 생각을 해놔야 돼. 너무 막 이상하게 생각해버리면 다른 게 또 생각이 안 나. 그래서 그게 그냥 딱 특징만 잡아서. 그러니까 이 김치 같은 경우에는 이, 이 약간 얘는 뒷모습 같고 얘는 앞모습 같아. 약간 그런 거. 그런 특징. 이게 국산, 이게 외산. 자, 그리고 돼지 등갈비. 이게 국산, 뭔가 좀 더 살집이 많고 빨간색이죠. 얘는 뭔가 좀 더 하얀색이에요. 자, 붉은 색깔, 약간 붉은 색깔을 띠죠, 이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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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약간 좀 더 붉은 색깔을 띠면은 국산, 이거는 녹용. 약간 좀 더 많이 부서졌고, 약간 좀 더 많이 부서졌고, 붉은 색깔 덜 띈다면 외산. 그냥 모양으로 구분해서 돼. 얘 있잖아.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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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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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약간 눈같이 생겼죠. 이런 거. 그리고 얘는 요, 요, 요 전체적인 모양은 약간 무화과가 생각한, 무화과가 생각나는 그런 느낌. 그리고 콩! 콩은 상태가 더 안, 상태가 더 안 좋은 게 외산품이에요. 상태가, 상태가 더 좋은 걸 골라야 돼요. 깨끗하죠? 몇 개는 부서졌고 몇 개는 금이 갔어요. 저는 처음에 이걸, 이걸로 찍었는데 맞았어요. 너무 놀랐어요. 자, 그리고 대추, 이거는 사진이 또 다른 게 있어. 다른 사진이 있는데, 이거, 이게 국산, 이게 외산. 특징이 뭐냐면, 그러니까 사진, 사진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약간 주름이 더 많아 보여. 왜지? 왜 주름이 더 많아 보이지? 그리고 여기 봐봐요. 설명이 연한 갈색을 띠면 주름이 적다. 이게 주름이 적은 건가? 잘 모르겠다. 이게 왜 주름이 적은 거지?
아, 참고로 이, 이, 아, 이거, 이거, 광고 아니지만 이 노트북은 저희 그 삼촌께서 보내주신 노트북. 그 원래 삼촌이 오빠가 있어요. 오빠가 있는데 그 오빠가 군대를 가서 이거 요거를 이제 이게 원래 그 오빠 건데 군대 가서 이제 군대 가서 저한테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그 게임을 깔려고 했는데 안 돼. 요, 요, 요 얼굴 반반이 보이죠? 얘가 얘한테 해가지고 응용 프로그램 열라 했는데 안 된대. 원래 내가 그 윈도우 그거로 해가지고 안 되나 보다 해서 다른 거 C, 씨오엠인가? 그걸로 했어. 근데, 근데 이제 윈도우, 윈도우로 했을 때는 이 기기는 윈도우, 윈도우랑은 뭐가 안 돼 있어서 안 됩니다. 대충 이러고 위, 그 씨오엠으로 했을 때는 응용 프로그램을 열, 응용 프로그램을 열, 아니, 응용 프로그램을 열 수가 없습니다. 이러고 있어, 이씨. 그래서 결국 못하고 말았다. 내가 하려는 게임 뭐냐면 내가 죽어, 내가 죽어, 내가 죽어를 하려고 그랬어요. 저는 내가 죽어에서 카이를 제일 좋아합니다. 아, 카이 진짜 너무 잘생기지 않았나요? <laughs> 이건 제, 이건 제 취향, 아니 개인적인 취향이니까 존중해주세요. 추천 몰라요, 추천. 취향 존, 취향 존중해주시고 <clears throat> 갑자기 내족 이야기가 나와서 죄송합니다. 이상한 얘기로 시간 끌었네요. 자, 국산, 외산. 외산, 그러니까 국산은 좀 더 뭔가 하얀색이 많아 보여요. 외산은 뭔가 좀 더 붉은색이 많아 보이고 뭔가 제 예상에는 이게 더 맛있어 보여요. <laughs> 아, 국산, 국산 건데 미안하다. 자, 그리고 검정콩. 검정콩은 국산, 외산. 이게 좀, 음, 아, 이건 구별하기가 좀 힘들어. 왜냐면은, 아, 이걸, 이걸 뭘로 구별하지? 이러고 있었거든? 아이고, 근데 이거는 내가, 내가 이제 이거 유튜브 보면서 하려 그랬는데, 내가 이제 특집 보고, 아, 이거 하려고 해야지. 근데 팍 하고 눌러버렸어. 어, 망했다. 어, 한 개 틀렸지 뭐 어쩔 수 없지. 이러면서 그냥 갔는데 이게 맞았네. 이게 맞았네. 이게 맞았네. 와, 레전드. 어떻게 구별하지 이걸. 하얀색이 있는 게 대충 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그냥 이걸로 구별해. 그러니까 여기 마, 여기 있잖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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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체크 표시. 체크 표시 약간 그러니까 뒤집어 놓은 것 같은 그 요, 요, 요 콩으로 구별하죠. 여기 외국 거에는 그런 게 없거든요. 요 체크 표시가 있는 그걸로 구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팔 번 문제. 도라지. 국산, 외산.
일단 국산의 특징은 뿌리가 더 많아요. 뿌리가 뭔가, 뭔가 조금 더 복잡해요. 그리고 이거는 홍삼, 국산, 외산. 자, 앞에 도라지를 보면 알 수 있, 알 수 있다시피 뿌리가 많은, 뿌리가 있으면은, 뿌리가 더 많거나 복잡하면은 우리나라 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무조건 그런 것도 아닙니다. 여기 홍삼을 보세요. 얼마나 깔끔하고 심플합니까? 여기 홍삼을 보십시오. 얼마나 깔끔합니까? 이제 반대로 외국. 좀 이제 많죠, 뭔가 뿌리 같은 게. 그리고 색깔이 좀 더 진해요. 색깔이 좀 더 진하고 여긴 대체적으로 좀 진한 갈색 편이고 여긴 대체적으로 좀 연한 갈색. 밑, 여기 얘 있잖아요. 요 밑으로 둘 다 밑으로 갈수록 살짝 진해지는 그런 게 있어요. 머리가 짧으며 굵다. 몸통의 색깔이 황색이고 다리 부분은 진갈색으로 구분된다. 어쨌든 뿌리가 있고 없고가 제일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이 버섯 같은 경우 이 여기 이 이거에는 그 국산 맞추기 게임에는 정말 버섯이 많이 나와요. 뭐 포고, 포고버섯, 포고버섯, 포고버섯도 있고, 아, 표고버섯도 있고, 영지버섯, 백화, 아유, 저 뭐 어쩌고저쩌고 다 있어요. 그냥 버섯이. 내가 버섯을 잘 몰라. 그래서 그냥 좀 더 뭔가 민둥민둥하고 붉은색 띠는 걸로 찍었는데 이게 맞았어. 자, 홍, 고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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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clears throat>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살짝 쭈글쭈글쭈글하고 얘는 뭔가 더 펴져 있고 훨씬 더 색이 좀 연해요. 얘는 확실히 좀 진해. 자, 그리고 깐 도라지. 일단은 특징부터 말, 설명해 드리자면 얘는 좀 평, 얘는 좀 이게 좀 <clears throat> 잘 펴져 있어. 근데 얘는 약간 꾸불꾸불해. 저 이 동그라미 있어 보이죠? 동그라미 위에 이 요가 얘가 말아져 있는지 안 말아져 있는지 구분하면 돼요. 그리고 밑에 부분만 나와 있는지, 밑에 부분만 나와 있는지 아니면 전체 사진이 더 다 나와 있는지 그런 걸로 구분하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제가 틀렸던가 오리 훈제. 제가요, 이게 원래 다른 사진이 있는데요. 그거에선 정답을 하는데 갑자기 사진이 또 바뀌어, 바뀌고 난리를 쳐가지고 틀려버렸어요. 원래 씨, 내가 씨, 어? 원래 사진 나왔으면 임마, 어? 내가 다 맞췄어, 씨. 어? 다 맞출 것 같으니까 사진 바뀌어, 바꿔가지고 어떻게든 틀리게 하는 거 봐, 이씨, 인성 더러운 사이트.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구별하면 좋냐면 얘는 살짝 하트 모양, 여기가 찌그러져 있죠. 이렇게 이렇게 하트 살짝. 얘는 그냥 화면을 꽉꽉 채워. 얘는 좀 더 뭔가 얇아. 좀 짧다 해야 되나? 어쨌든 하트 모양 살짝. 여기가, 여기가 찌그러져 있는지 안 찌그러져 있는지 구분하면 좋습니다. 자, 마지막, 자, 포, 표고버섯. 노루 궁뎅이 버섯은 안 나오나? <laughs> 그런 게 나올까? 아, 그 버섯이 있는데 그게 나올까? 어쨌든 표고버섯. 자, 특징부터 설명드리자면 우리나라 거는 뭔가 좀 더 깨진 것 같은, 뭔가 약간 금이 위, 버섯 위에 금이 간 것 같은 그런 게 많습니다. 아니, 그, 아, 많습니다가 아닌 그런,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는 약간 X자로 표시가 돼 있어요. 왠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뭔가 좀 더 깨져 있는 느낌? 자, 그리고 산양, 삼, 아, 산양삼. 어, 발음 어려워. 산양삼. 어쨌든 얘는 약간 혼자 있어. 얘는 혼자 있어. 혼자 있고 세 개고, 혼자 있고 세 개고, 혼자 있고 같이 있고. 얘는 혼자 있고 같이 있고로 구별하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쇠고기. 쇠고기 맛있겠다. 얘, 얘는 아까 그 삼겹살과는 다르게 빨간색, 이 고, 이 약간 빨간색 부분이 더 많은 게 우리나라 거고, 약간 좀 더 크기가 길, 길다고 해야 되나? 어쨌든 그래요. 얘는 약간 좀 뭔가 색이 칙칙해. 자, 그 다음 표고버섯 백화고. 아, 이런 이 땅도 많이 나와. 표고버섯이고, 표고버섯이면 표고버섯이고, 씨. 백화고면 백화고지. 표고버섯 백화고가 뭐야, 씨. 어쨌든 국산품, 외산품. 국산품을 사진으로 구별하면, 그냥 이 사진으로만 구별하면은 일단은 안에가 좀 더 주황색입니다. 여기 안쪽 있잖아요. 여기, 여기 안쪽이 좀 더 주황색이에요. 여기는 완전 하얀색이죠. 하얗죠? 반짝반짝. 자, 그리고 여기는 약간 그 뭐냐, 기둥? 이게 안 보여요. 사진에서. 왜 안 보이지? 짧, 짧은 건 아닌데 어쨌든 안 보여요. 일단 뒤집어 있는 애를 자세히 보셔야 돼요. 뒤집어 있는 애를 기준으로 좀 봐, 볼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참다래. 참다래가 뭐야, 씨, 키위라고 하죠. 어쨌든 자, 쉽게 구별하는 거 아주 쉽습니다. 이건. 자, 세 개 국산, 세 개가 국산품이고 네 개가 외고요. 세 개, 세 개 있는지 네 개 있는지가 중요해요. 아, 그리고 이것도 틀렸네요. 아, 닭다리. 아, 나 정답 알았나? 아, 내가 실수했어. 아, 아, 뭐, 구십오 점 나올 수 있었는데, 까비.
자, 어쨌든 이게 국산, 이게 외산입니다. 국산은 뭔가 좀 더 약간 동글동글한 느낌? 전체적으로 다리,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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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다리를 좀 자세히 보셔야 돼요. 요건 못 가놓고, 얘가 체크, 체크 표시 있잖아요. 뭔가 좀 더 각진 느낌? 그런 느낌이 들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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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로는 구별이 좀 힘들어요. 굳이 구별하자면 여기 있잖아요. 얘는 앞에만 좀 있잖아요. 얘는 뒤에까지 약간 이렇게 다 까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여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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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까져 있는지 안 까져 있는지를 자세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양파. 얘는 아주 구별하기 쉬워요. 아주 구별하기 쉬운데 얘 국산품은 빨간, 살짝 빨간색이고 얘는 약간 좀 더러워요. 약간 좀 더럽다 해야 되나? 아, 이런, 이런 말 하긴 좀 그런데 약간 정말 연한 여, 주황색이나 살구 색깔을 쓴 것 같아요. 자, 끝. 그럼 영상 끝. 십삼 분이나 된다. 십삼 분이나 된다. 이 정도면 구독자분들 좋아해 주실 거죠? 자, 일단은 이제 이거를, 이거를 하, 이 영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신 저를 응원해 주시길 바라며 영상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아, 영상 잠깐만 끊기 전에 얼굴 한 번만 보여드릴까요? 아닌가? 싫으시나요? 싫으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는 얼굴을 공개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게 싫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신, 댓글로 남기시던가요. 댓글에 막혀있으면, 만약에 댓글이 막혀있으시다면 저희, 저의 다른 영상을 통해서 이 영상의 제목을 말해주며 다음 영상에서는 뭐뭐뭐 해주세요 라고 댓글을 달아주세요. 댓글이 되는 영상에서 이 제목을, 앞에 제목을 붙이셔야 돼요. 앞에 제목을 붙이시고 여기서 뭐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뭐뭐 같아요. 여기서 뭐, 여기서 뭐뭐뭐뭐뭐뭐 뭐뭐뭐뭐뭐뭐 이렇게 댓글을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약에 댓글이 막혀있을지도 모르니 그렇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댓글이 있다면, 댓글이 만약에 열려있다면 그냥 해주세요. 울룰룰룰룰룰룰. 아야, 아야, 아, 내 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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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오, 오방, 오도방정 놀다가 핸드폰에 손이 부딪혔다. 그럼 찐으로 빠이빠이. 십오 분. 아싸, 영상, 영상 시, 어그로 끌었다. 아, 어그로가 아니라 시간 끌었다. 아싸, 빠이염. 정지 못하니 뭐더라? 아, 이거지?